Hola, 반갑습니다. 리뷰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PC 주변 기기들의 최근 트렌드는 성능 못지않은 특유의 감성을 이야기할 수 있을 건데요. 그 감성을 대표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알지비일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마우스에 이상의 RGB 감성을 넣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제품, ROCCAT의 kone xp RGB 게이밍 마우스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살펴볼 모델은 블랙 컬러 제품입니다. 상단은 반투명 재질로 마감되어 있는데 PC에 연결을 하면 제품의 킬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RGB 조명 연출이 이런 식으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자, PC 주변기기 어지간히 만져봤다고 생각하는데도 이 정도로 알지비에 진심인 마우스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 스물두 개 엘이디와 라이트 가이드 여덟 개를 통해서 굉장히 고휘도 그리고 마우스 대부분의 면적을 이 RGB 연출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 마우스의 알지비가 너무 강렬해서 알지비의 진심인 마우스라고 단순하게 생각하기에는 마우스가 지향하는 기능이 꽤 탄탄합니다. 전면 좌측 버튼에 보시면 끝에 두 개의 버튼이 더 있는데요. 기본 설정 값으로는 dpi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면 저는 이런 식의 버튼 구성은 처음 보는데요. 사이드 버튼이 총 네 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을 보면 휠이 있습니다. 그 뒤로 버튼이 하나 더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휠은 크리스탈 포디 휠이라고 해서 휠 클릭에다 좌우 클릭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상단 버튼은 기본값으로 이 프로필 전환 기능을 담고 있는데 지금 보신 키들은 전부 전용 프로그램상에서 설정값을 별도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좌측을 다시 보면 하단에 좀 특이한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엄지로 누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Easy Shift Plus 버튼이라고 해서 만약 이 버튼을 누르면 각 버튼별 지정된 다른 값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따라서 Easy Shift를 통해서 이 마우스에 총 스물아홉 개의 기능 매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마우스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센서는 ROCCAT All Eye 만 구천 dpi 광학 센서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스위치는 타이탄 optical 스위치가 탑재되어서 기계식 스위치보다 월등히 빠른 응답성과 정확성을 제공합니다.
최근 고급형 마우스에 사용되는 이 화이트 톤의 피티에프이 마우스 feet도 적용되었습니다. 이 로켓 마우스를 제 채널에서는 이 녀석을 통해서 처음 다뤄보는데 일단 제품의 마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단 제품의 무게가 스펙상 백사 그램, 실측 기준으로 백일 그램인데 최근 마우스 트렌드를 보면 경량형 마우스가 많이 나오고 있죠. 경량형이라고 한다면 육십 그램에서 칠십 그램대로 나오는데 그런 경량형 마우스와 비교를 해본다면 무게감은 좀 있는 편입니다. 이 알지비라는 게 양날의 검이라서 화려하게 한다라는 게 자칫 잘못하면 상당히 촌스러워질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론 여러분들마다 이제 보기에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마감 퀄리티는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알지비 부분의 마감은 제가 마우스에 적용된 알지비를 본 것 중에서는 아마 이 녀석이 최고 수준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용 프로그램을 살펴봤는데요. 전용 프로그램에서 지원하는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마우스 펌웨어 업데이트뿐만 아니라 dpi 조절부터 마우스 조작에 있어서 세부적인 부분까지 조절을 전부 지원하고 있고요. 폴링 레이트 및 센서의 보정값 조정 그 외에 RGB 설정 및 다른 ROCCAT 기기와의 연동 부분까지 굉장히 많은 설정 부분을 지원하고 있어서 사용자의 입맛에 맞게 세팅을 하고 또 최대 다섯 개의 프로필의 개별 지정도 가능합니다. 자, 제품의 그립감에 있어서는요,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 비대칭형으로 오른손잡이용 마우스입니다. 제 손이 에프 텐 사이즈인데 에프 텐 사이즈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키보드 에프 원에서 쭉 펼쳤을 때 요 손끝이 어디에 닿느냐인데 저는 에프 텐입니다. 이 저는 주력 그립이 팜 그립입니다. 팜 그립인데 제 손 사이즈 기준에서는 팜이든 뭐 클로든 fingertip이든 크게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자, 제가 제품을 사용해 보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버튼 많은 걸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측면 버튼이 상하로 나뉘어져 있다고는 하지만 조작 시 뭔가 좀 어색한 느낌은 저는 그랬어요. 좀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좀 적응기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매핑 기능을 굉장히 잘 사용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이 마우스는 매핑 기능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마우스의 가치가 또 달라질 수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우스를 통한 매크로나 키 매핑을 굉장히 잘 사용하시거나 또 거기에 탄탄한 성능과 마감, 알지비 조명의 감성을 따지는 분들이라면 오늘 보여드린 이 유럽 감성 가득한 로켓의 kone xp는 꼭 참고해볼 만한 마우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제품 가격은 오픈마켓 기준 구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 중인데 가격대를 보면 보급형 마우스는 절대 아닙니다. 뭐 굳이 가격대를 보지 않더라도 이 제품만 두고 봐도 얘가 어딜 봐서 보급형 마우스로 보입니까? 그쵸? 보급형 마우스는 절대 아니에요. 고급형 마우스로 봐야 됩니다. 그런데 가격을 두고 봤을 때는 어떤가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제 기준에서는 돈값은 충분히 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로켓에서 리뷰를 보신 시청자분들 중 한 분에게 이 kone xp 마우스를 한 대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제가 고정 댓글을 통해서 안내 드렸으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신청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신청 날짜가 며칠 남지 않았으니까요. 다들 빠르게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 러빗아토에서는 IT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